낙성대역 명예훼손 고발과 대응 전략. 명예훼손 사건에 연루되었을 경우 피해자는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우선 명예훼손이 발생한 사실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명예를 훼손한 발언이나 글이 담긴 문서, 영상, 녹음 등의 증거를 준비해야 합니다. 고발을 고려하는 경우 명예훼손의 성립 요건을 충분히 검토한 뒤 고발장을 작성하여 경찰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직접 고발을 진행할 수 있으며 고발 이후 경찰 조사가 이루어지면 법적 절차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명예훼손에 대한 민사소송을 통해 피해를 입은 명예에 대한 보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피해자의 입장을 명확히 하고 명예훼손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발이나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법적 절차를 정확히 따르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여 절차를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피해자는 법적 대응을 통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으며 이를 위해 신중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